네, 마을교육공동체 TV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를 만나다 세종시 두 번째는 김은진 선생님과 함께하는 인터뷰입니다. 먼저 우리 독자들이 궁금하실 텐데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시 새롬동에서 마을학교를 운영 중인 세종 숲누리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김은진입니다.
세종 숲누리 사회적 협동조합이세요?
네네네.
저도 사회적 협동조합 조합원인데, 아, 네.
아, 네.
어, 협동조합 언제 만드셨어요?
저희 작년 구월, 팔월에 설립했습니다.
아, 네. 그럼 우리 협동조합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선생님 하는 활동도 들어보겠습니다.
아.
자, 협동조합에 대한 소개도 해주시고 세종에서 우리 마을교육공동체에 어떤 활동에 참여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 나눠볼까요? 네.
아, 네. 저희 세종숲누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어, 새롬동에 살고 있는 새뜸마을 칠 단지 학부모님들이 모여서 만든 어, 공동육아 마을교육 공동체 협동조합입니다.
아.
어, 처음에 이제 엄마들이 모여서 품앗이 활동으로 시작을 해서 그래서 이제 마을 공동체 활동도 하고 그리고 마을 학교 활동도 하면서 어, 마을 교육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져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만 하지 말고 좀 더 어, 발전적인 일을 좀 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구상을 하고 있, 있다가 어, 작년, 재작년부터 이천이십 년도에 어, 산림청과 한국임업진흥원 그리고 산림일자리 발전소에서 지원하는 그런 지원 사업을 받게 됐어요.
음. 음. 네. 어. 음.
그래서 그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협동조합도 설립하고 그리고 이제 어, 숲에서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좀 기초가 돼서 지금 숲 체험 활동과 그 다음에 숲밭출 놀이, 생태놀이, 그 다음에 그림책을 활용한 숲 생태놀이 이런 것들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그런 지원으로 지금 엄마들이 모두 다 처음에는 이제 육아만 했던 엄마들이 지금은 이제 숲해설과 국가 자격증도 모두 다 취득을 해서 그래서 어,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어.
네.
공동육아로 출발했던 어머님들이 뭐 이미 지금 협동조합까지 만들었으면 직함이 이사님이세요? 이사장?
이사장입니다. <laughs> 네네.
이사장님이시군요.
네.
아, 예. 예, 기업을 운영하십니다.
네.
제가 보면은 교육협동조합이 보통은 다 예, 교육부 인가인데 이렇게 이 숲과 관련한 것은 산림청 인가를 받는 교육협동조합도 있더라고요.
네. 네네.
조합원이 몇 분이나 되세요?
저희는 지금 조합원이 일곱 분 처음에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두 분이 더 들어와서 총 아홉 분 계십니다.
네. 네. 아, 네.
네.
다섯 명 이상이면 협동조합 만들 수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협동조합 고민해 보십시오. 제가 협동조합 지금 하고 있는데요. 쉽지, 쉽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하지만 또 보람되죠.
어, 맞아요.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이 협동조합을 매개로 해서 세종시 이 교육청과 함께 마을교육공동체 주되게 어떤 활동하세요?
어, 저희가, 저희는 이제 모두 엄마들이 숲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엄마들이 모여서 구성이 돼서 그래서 이제, 어, 마을 학교에서도 숲에, 숲 활동에 대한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숲 체험이나 숲놀이나 숲밭줄놀이 이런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작년에는 이제 세, 우리 마을의 아이들하고 세종 지역의 동지역, 읍면 지역 아이들을 이제 모집을 해서 일 년 동안 운영을 했고요.
음. 아, 동, 그다음에 면 닫힘.
그래, 네, 다 같이 모두 했고, 거기에 이제 우리 아이, 마을의 아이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예. 어, 좋아요. 어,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이제 사계절을 모두 다 한 숲, 한 두 군데 정도로 해서 새롬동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숲에서 사계절을 모두 볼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했고, 올해는 이제 학교로 들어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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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래서 유치원과 학교 아이들, 그러니까 숲이 인접한 유치원과 학교가 있거든요.
어, 예. 음, 음, 숲 가까운데, 예, 예.
새롬동에. 네네네. 그래서 그 학교와 유치원 아이들에게 숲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사시는 곳은 이제 아파트지만은 그 주변에 숲이 있고 그 숲을 활용한 아이들과의 생태 체험, 그다음에 숲 체험 활동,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운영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공동육아 했다가 협동조합도 만들고 하는데 아이들 만나다 보면은 보람된 일도 있죠.
<laughs> 네, 맞아요.
나 이거 정말 이거 하길 잘했다.
네, 맞아요.
어떤 기억이 있을까요? 한번 나눠보실래요?
어, 처음에 이제 우리 엄마들이 처음에 모인 거는 그냥 우리 아, 이주를 해와서, 세종에 이주를 해와서 우리 아이의 친구를 만들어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엄마들이 모였어요.
음, 그렇죠. 지극히 당연한.
그래서, 예, 저희가 벌써 이제 오 년째 같이 만나고 있는데 여섯 살에 만난 친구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됐거든요.
<laughs> 음, 음. 어, 그러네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마을에서 함께 성장을 하고 있어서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이 있고, 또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엄마들도 같이 성장을 한 거죠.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정말 육아만 하던 엄마가 지금은 좀 사회 일원이 돼서 경제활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밑바탕을 계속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밟아오면서 이렇게 함께 발전하고 있는 모습이 저는 가장 보람되고 뿌듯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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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마을교육 공동체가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학교와 마을이 연대하는 교육 생태계지만 그 안에서는 우리 행위주체성이라는 표현에서처럼 지역민, 학부모, 시민들의 성장도 함께 이루어진다는 게 현실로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하지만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laughs> 저도 협동조합 하다 보면은 아, 힘들어요.
<laughs> 맞아요.
어, 또 마을학교가 생각처럼 또 생각처럼 또 쉽지 않은 어려움, 어려움이 있는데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고 어떻게 개선됐으면 좋겠는지 한번 정책적인 제안도 한번 해보시죠.
아.
예.
어, 어, 일단은, 어, 마을 교육 공동체 활동이나 마을 교사 활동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어, 비영리 민간단체나 주인 모임이나 그 다음에 비영리 법인이 운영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봉사 정신을 딱 갖고 있거나 공동체성이 없다면 정말 몇 년을 함께 운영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지만 이제 이 이분들이 정말 지속적으로 계속하기 위해서는 이분들의 정말 합당한 처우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분들의 처우가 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맞아요.
일단은 봉사의 마음이 먼저라고 생각이 되기 때, 생각을 해서 그래서 하고는 있지만, 그래서 앞으로는 좀 개선이 된다면 그분들에 대한 처우와, 그래야 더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이 마을 교육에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네.
예.
그리고 어, 주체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마을 공동체, 교육 공동체, 그리고 마을 학교를 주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운영가, 활동가들에 대한 처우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것에 대한 처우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이분들도 지치지 않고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한 예로 들면은 작년에 저희가 이제 마을 공동체가 또 있어요.
네. 음.
시청에 마을 공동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마을 교육 공동체 간, 마을 공동체 간담회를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시청의 관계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제발, 어, 운영진들에게도 <laughs> 활동가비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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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외쳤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올해부터는 조금 활동가비가 지원이 돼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게 얼마 안 되지만 또 내 활동에 대한 어떤 보장을 받는 그런 느낌 받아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laughs> 생각도 들고, 네, 그래서 우리 마을 교육 공동체도 어렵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처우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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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예, 예, 그런 생각합니다.
네, 작년부터 올해까지 저희 마을교육공동체 제가 포럼 정책위원장인데 그 한국교육개혁전략포럼과 함께 마을교육공동체 선언을 했어요. 선언운동을 하고 있는데 칠 대 과제 중에 예, 활동가의 처우 개선과 또 제 표현대로 한다면 활동가 기본소득 이런 게 필요하다 했는데 공이 같은 이야기가 현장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우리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에, 실천적으로 돌파하고 현실화시킬지 계속 또 지속적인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말씀을 차, 아, 아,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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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니, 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도, 돼요. 예, 그 개선 과제라고 제가 좀 건, 또 건의하고 싶은 거는, 세종에는 일단은 마을 교육 공동체 활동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네.
그래서 뭐 마을 교사도 있고, 복헌 마을 방과후 선생님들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마을학교 선생님도 있고, 근데 그런 분들을 관리하는 주체가 조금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음, 음, 네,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있으니까, 예.
마을 교사나 마을 학교는 여기 교육협력과에서, 교육청에서 교육협력과에서 관리를 해주시고 주로, 그 다음에 복헌 마을 방과후 활동은 또 여기 그 행복교육지원센터라고 시하고 교육청이 이렇게 협업해서 만든 그 중간 지원센터에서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어, 아, 예. 음,
근데 그게 통합으로 좀 운영이 돼서 어, 우리 교육 공동체 이제 하시는 선생님들, 마을 활동가 분들이나 또 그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
음, 음, 음,
이게 어디에서 어떻게 좀 해야, 신청을 해야 되고 아니면 이게 어떻게 구상이 돼가고 있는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끌어져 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려 해서 이런 것들이 통합 운영되는 체계가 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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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음. 이게 바로 현장의 구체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정과 이제 시민들이 함께하는 게 마을교육 공동체인데 어, 사실 행정은 때에 따라 이원화되기도 하고 좀 이렇게 분별적으로 분리도 운영하다 보니까 현실에서는 많이 어려움이 생겨요. 이런 어떤 통합지원 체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도 한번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건 제도 개선, 중간 지원 조직 여러 의미를 갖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마을교육공동체 티비를 보신 특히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들 이 코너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그분들한테 연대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네, 네. 아, 오늘도 우리 마을에서 우리 마을의 아이들을 위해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정말 마을 교육 활동을 하고 계시는 모든 마을 교육 활동가 분들을 응원합니다. 응원하고 우리, 어, 혼자 가면 멀리 가지만, 아니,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고 하잖아요. 우리 전국에 다 좀 뿔뿔이 흩어져 있지만 그래도 어깨동무를 한다는 생각으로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멀리 멀리 함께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치지 말고 우리 열심히 활동해요. 아자, 아자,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
네.
<laughs> 네.
이것으로 어, 마을교육 활동가를 만들다 세종시 두 번째 김민수 선생님과의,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